근데 중요한 건 문법을 정주행해서 잘 가지고 있다? 근데 문제 풀 때 안 풀린 친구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게 공부 잘못해서 그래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련쌤입니다. 오늘 선생님이 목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영상을 찍을까 말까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있어서 너무 알려주고 싶어서 그래서 카메라 앞에 앉았어요. 일단 오늘도 꿀팁을 한 개 줄 테니까 자, 우리 한 개 받아 먹고 잡시다. 자, <laughs> 일단 여러분들 오늘 내가 알려줄 게 뭔지 알면 깜짝 놀랄 거야. 자, 우리가 시험 치러 가면요, 문제를 풀 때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문법을 정주행해서 머릿속에 잘 정리해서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중요한 건 문법을 정주행해서 잘 가지고 있다? 근데 문제 풀 때 안 풀린 친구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필요 없으니까 우리는 문제 푸는 법, 어, 내가 얘, 얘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거 두 개 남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방법을 머릿속에 잘 집어넣는 게 어, 시험장 가서 시간 단축하고 문제 잘 풀 수 있는 방법이에요. 모든 학생들이 매달 골 때리는 자리, 자, 한 개 알려줄게요. 시험 치러 갔는데 ing랑 ed 보기에 두 개의 보기가 남아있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 두 개는 아닌 것 같아. 근데 남은 게 두 개가 ing 하나, ed 하나야. 이럴 땐 진짜 많거든요. 근데 어떤 날은 목적어가 있어서 ing를 찍었더니 틀렸대. ed가 답이래. 근데 어떤 날은 또 타동사는 ed 찍으라고 했다. 그래서 ed 찍었더니 또 목적어가 있으니까 ing가 답이래. 그럼 나 이렇게 공부하면 저게 답이고 저렇게 공부하면 이게 답이고 이런 경우 너무 많단 말이야. 그게 공부 잘못해서 그래요. 공부를 잘못해서. 자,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ing랑 ed가 남는 자리는 총 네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이 네 자리를 구분을 못하고 전부 다 어, ing, ed 남았을 때 이렇게 기억하기 때문에 자꾸 틀리는 거거든요. 자, ing, ed 남는 자리가 네 자리가 있어요. 네 자리 자리를 보고 푸는 법을 내가 알려줄 거야. 그걸 외워. 일 번은 자, ing, ed가 비동사 뒤에 남는 케이스예요. 이 번은 접속사 바로 뒤에 ed, ing가 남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 두 개는 되게 쉽거든요. 요 두 가지 케이스를 먼저 알려주고 남은 두 가지 케이스는 다음 강의 때, 알겠죠? 알려줄게요. 자, 그러면 일 번 케이스 비동사 뒤에 ed, ing 나온 경우에는 태로 푼다. 이해했어요? 능동태 수동태로 풀어야 되는데 능동태 수동태 모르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일 분만 딱 투자해서 정리해 볼게요. 자, 능동 수동은 내가 밑줄을 만났어. 비동사 뒤에 밑줄. 근데 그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를 봐야 돼요. 목적어는 여기서 명사인 아이. 됐어요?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이니까 ing를 골라야 돼. 오케이, 이해했어요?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ing 고르고, 그리고 비동사 뒤에 밑줄을 봤더니 목적어가 없이 끝났어. 이해했어요? 목적어가 없대요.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그때는 수동이 맞으니까 ed를 골라야 돼. 고르는 게 다예요. 목적어 있으면 능동이니까 ing 고르고 목적어 없으면 수동이니까 ed를 고르면 돼. 요까지는 이해했어요? 근데 요 공식이 전부 타동사에 통한다는 거지.
타동사 이해했죠? 자, 그럼 선생님 타동사 말고 다른 동사 있지 않아요? 이 아이 자동사나 이형식 동사 들은 무조건 비동사 뒤에 밑줄 나오면 뒤를 무시하고 뭐가 있던지 간에 무조건 ing 고르면 돼요. 능동만 고르세요. 끝. 오케이, 이해했어요? 자, 이게 다다. 비동사 뒤에 밑줄이 있을 때는 일단 비동사 뒤에 ed, ing 두 개 중에서 태로 고르는 거야. 오케이, 이해했어요? 태로 고르는 건데 목적어 있으면 능동, 목적어 없으면 수동. 근데 목적어는 명사여야 합니다. 알겠죠? 명사로 밑줄 뒤에 목적어가 깔려있으면 능동, 없으면 수동. 근데 어? 자동사랑 이형식 동사는 무조건 능동 찍는다. 자, 그러면 이렇게 풀면 너무너무 쉬워. 문제 몇 개만 봐볼게요. 문제 몇 개 없는데, 자, 연습. 그리고 이제 적용만 하면 돼. 잘 봐요. 나 문제를 봤는데 비동사 뒤에 밑줄이야. 그럼 비동사 뒤에는 원래는 제일 많이 쓰는 게 순수 형용사가 제일 많이 쓰이거든요. 다시 뭐가 쓰인다고? 형용사. 형용사가 있으면 제일 좋은데 지금은 보기에 형용사가 없어. 그 다음 옵션은 ed 아니면 ing를 골라야 돼요. 그 다음 옵션이 그냥 명사. 이해했어요? 그래서 일단 비동사 뒤에는 요렇게 고르는 게 최고 좋은 방법이다. 일 번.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일 순위인 형용사가 없는 케이스. 이해했죠? 형용사가 없으니까 자, 나한테는 이렇게 두 개가 남은 상황. 자, 명사는요, 선생님. 명사는 삼 순위니까 탈락. 동사는 탈락. 그럼 이렇게 두 개 있는 상황에서 자, 비동사 뒤에 ed, ing 있으면 우리 어떻게 고른다고 했다? 무조건 앞뒤 어디 본다고요? 뒤, 밑줄 뒤로 보세요. 밑줄 뒤에 봤는데 지금 목적어 있다 없다? 없어. 알겠죠? 목적어 없어. 전치사는 목적어 아니에요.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럼 목적어 없으니까 우리 ed, ing 뭐 찍는다? ed 끝. 답은 뭐예요? B. 이렇게 고르는 거. 너무 쉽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여전히 나 주어 뒤에 비동사가 나왔어요. are. 그리고 부사는 과감하게 무시. 얘 무시. 없다고 치고 그럼 비동사 뒤에 밑줄 그어져 있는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일 순위 무조건 순수 형용사. 근데 보기에 형용사가 없어. 그 다음 이 순위는 ed, ing. 그럼 ed, ing, keep, keep. 알겠죠? storage는 명사죠. store도 동사 아닌 명사죠. 그러면 C, D는 탈락. 그럼 A 아니면 B 중에서 자, A, B 두 개 차이는 나 비동사 뒤에 ed, ing다. 앞을 본다, 뒤를 본다? 무조건 뒤. 알겠죠? 자, 지금 빨리 뒤를 보세요. 목적어 또 있다, 없다? 없어. 전치사는 목적 아니라고 했어요. 목적 없거든요. 그럼 목적 없으니까 ed, ing 뭐 찍는다? ed, 또 ed. 자, 한 번만 더 얘기할게요. 목적어는 밑줄 뒤에 명사로, 다시 한 번 더. 목적어는 명사로서 을, 를, 에게 해석되는 I가 있어야 되고, 전치사 목적어 아니고, 접속사 목적어 아니고, 부사 목적어 아닌 거예요. 목적어 개념도 정리해야지 문제 풀 수 있으니까 개념 정리 끝. 이해했죠? 그 다음 문제. 자, 이번 문제, 삼 번 문제는 자, 일단은 비동사 뒤네요. 확인 먼저 하세요. 그럼 어, 비동사 뒤는 한 번만 더 얘기해 볼까? 일 번 일 순위 순수 형용사. 보기 빨리 보세요. 없거든요. 그럼 이 순위는 ed, ing. 봐봐. 지금 hold 동사 원형 안 되고, holds 동사 s꼴 안 되고, 그럼 우리한테 또 옵션은 두 개밖에 안 남는 거야. 얘, 얘. 그럼 ed인지 ing인지 두 개 남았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밑줄 기준 앞뒤 어디 본다고요? 뒤, 무조건 뒤를 봐야 돼요. 알겠죠? 밑줄 뒤를 봤는데 이번에는 목적어가 있다 없다? 이게 목적어인 거야. 어, job fair 끝. 얘가 목적어예요. 그럼 얘 목적어 있으니까 자, 목적어 있으면 능동 찍는다, 수동 찍는다? 능동. 목적어 있으면 능동. 목적어 없으면 수동. 이 형식은 능동. 자동사도 능동. 근데 얘는 그냥 타동사 일반 동사인데 목적어가 있는 거야. 그럼 답은 뭐예요? 능동인 B가 답. 잘하네 우리. 한 개 더 할까요? 일단 or 비동사 뒤에 부사는 무시라고 했어요. 아까. 부사 무시. 그럼 나는 비동사 뒤에 밑줄이야. 그럼 비동사 뒤에 밑줄이니까 다시 한 번 더 할게. 일 번 순수 형용사 없어요. 이 번 ed, ing. ed 여기 하나, 어, ing 하나, 이렇게 두 개. 됐어? 삼 순위 명사는 항상 삼 순위. 됐어요? 그럼 동사 안 되고 명사 안 될 거고 ed, ing 두 개 놔두고, 자, 한 번만 더 마지막이에요. 비동사 뒤에 ed, ing 있으면 우리는 자, 앞을 보고 푼다, 뒤를 보고 푼다. 뒤 목적어 있다 없다? 없어요. among은 또 전치사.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러면 어, 목적어 없으니까 난 또 ed 찍어야지. 답은 ed 끝. 근데 쌤, 이렇게 진짜 쉽게 나옵니까? 진짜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래서 얘를 무조건 정리해. 자, 비동사 뒤에 밑줄 있는데 거기에 ed, ing 있는 케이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자, 접속사 바로 뒤. 오케이, 이해했어요? 접속사. 자, 예를 들면 제일 많이 나온 게 while이나 when 뒤에요. 자, while이나 when. 뭐 간혹 가다가 since, before 나올 때도 있는데, 자, 접속사 바로 뒤에 밑줄이 꺼져 있으면 그때도 똑같이 푸는 거예요. 아까랑. 그래서 아까 우리 ed, ing 두 개 남았을 때 어떻게 풀었냐면 태로 풀었거든요. 얘도 똑같이. 자, 문법은 설명해 줄게요. 자, 일단은 접속사 뒤에는 원래 문장이 나오잖아요. 그 문장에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될 수 있어.
이해했어요? 그리고 비동사 뒤에 있던 놈이 밑줄로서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밑줄이 접속사 바로 뒤에 밑줄인데 주어가 아니라 ed 또는 ing만 놔두고 고르세요 하는 문제가 나오는 거지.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접속사 뒤에 주어 비동사가 있다 치면 나는 비동사 뒤니까, 자, 어떻게 푸는지 또 한번 해볼까요? 접속사 뒤에 밑줄이 나왔는데, 자, 여기에 ed, ing 두 개를 골라야 되는 상황이야. 근데 뒤에 명사 목적어가 나왔어. 그럼 이거 능동이게 수동이게? 능동. 왜? 목적어 있으니까. 그래서 능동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ing 고르면 되고. 됐어요? 두 번째 케이스는 접속사 뒤에 밑줄이 있다. 근데 밑줄이 있는데 여기서 끝나버렸어. 아니면 아까처럼 전치사가 나와버렸어. 아니면 접속사가 또 나왔어. 뭐 이런 경우는 없겠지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나 목적어 있다 없다? 없으니까 수동을 골라야지. 그러면 답은 ed. 대신 이거 역시 무슨 동사일 때? 타동사일 때. 됐어요? 그럼 쌤, 자동사는요? 또는 이형식 동사는요? 그때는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다? 무조건 자, 요렇게 나올 거거든. 자리. 여기에 뭐가 있던지 말든지 무조건 뭐 찍는다? 능동. 능동 찍는다. 그러니까 자동사랑 이형식은 무조건 ing 찍고 오세요. 끝! 자, 너무 간단한데 그럼 우리 문제 풀어볼까요? 자, 그럼 문제를 보면 문제 별로 안 어려운데? 봐봐. 일단 나는 접속사 바로 뒤에 밑줄이 꺼져 있어요. 근데 접속사 바로 뒤에 주어가 문장으로서 나갈 수는 있겠지만 바로 동사가 나올 수는 없거든. 그러면 지금 쌤이 체크하는 이 자리에 주어와 비동사가 같이 생략됐다는 거지. 그럼 A, D는 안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주어랑 비동사, 비동사 뒤에는 아까 ed 아니면 ing. 자, 그러면 이 두 개만 keep keep 해놓고, 자, 이 두 개 차이는 ed 가면 수동, ing 가면 능동이에요. 그럼 수동 가야 될지 능동 가야 될지는 앞을 본다, 뒤를 본다? 무조건 뒤를 봐야지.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러면 뒤에 지금 목적어 있다, 없다? 있으니까 나는 능동 가야지. 답은 ing 끝. 오케이, 이해했죠? 그러면 또 넘어가 볼게. 자, 똑같은데 when 바로 뒤에 밑줄이야. 접속사 바로 뒤에 주어가 올 수는 있어요. 주어가 와서 문장이 나올 수는 있지만 접속사 바로 뒤에 동사가 바로 주어 없이 올 수는 없어. 그래서 이 보기 역시 B랑 D는 안 되는 케이스. 그럼 나는 또 ing 하나, ed 하나 keep keep. 됐어요? 그럼 ing랑 ed가 있는데 ing인지 ed인지는 우리 태로 풀기로 했잖아. 그럼 자, 목적어 있으면 능동 ing, 목적어 없으면 수동 ed. 대신 자동사는 ing, 이형식도 ing. 그러면 revise는 자동사 이형식 아니에요. 그냥 타동사. 근데 목적어 여기 있네. 목적어.
그래서 답은 ing. 오케이, 이해했어요? 답 됐죠? 그리고 그 다음
자, 세 번째 문제인데 세 번째 문제도 역시나 when 뒤에요. 자, 명심. 접속사 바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수는 있지만 동사만 나오지 못해. 그럼 지금 나 when 바로 뒤에 여기에 또 주어랑 비동사 생략됐어. 그럼 동사는 안 되니까 B 탈락, D 탈락. 이해했죠? 그러면 A, C 두 개 놔두고 ed, ing 차이는 또 태. 목적어 있으면 능동, 목적어 없으면 수동이라고 했어요. 지금 목적어 있다 없다? 뒤에 목적어 있네. 그래서 능동태가 답이니까 답은 ing요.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사 번 문제는 별칠 거예요, 우리. 일단 똑같아. before이 접속사니까 한 번 더 접속사 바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수는 있지만 동사가 바로 나오지는 못해. 그럼 여기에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된 거야. 그럼 비동사 뒷자리니까 A랑 C는 탈락. ed, ing 중에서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목적어 있으면 능동, 목적어 없으면 수동. 근데 자동사는 바로 능동, 이형식도 바로 능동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보이는 동사인 agree가 무슨 동사이다? 자동사이다. 그럼 자동사면 뭐 찍어야 돼요? ing 찍어야지. 그래서 고민 없이 뒤를 보지 말고 쌤 나는 뒤에 목적 없는데 목적어 있는지 없는지 보지 말고 답은 무조건 뭐 찍어야 된다? ing. 끝. 마지막 팁 하나 아쉬우니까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난 도통 모르겠어요 할 때는 전치사를 뒤에 붙여서 읽어본 기억이 있으면 자동사예요. 그럼 나는 agree to, agree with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지 않아? agree 자동사로 쓴 거예요. 물론 자타 동사도 따로 공부해야 되겠지만 제일 빠르게 쉽게 확인하는 방법은 어? 나 이 옆에 전치사가 있던가. 그래서 전치사가 있는 동사면 자동사, 전치사 붙여본 기억이 없으면 타동사. 이렇게 정리합시다. 그럼 사 번 문제는 별, agree는 자동사여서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안 되고 바로 우리는 뭐 찍자? ing 찍자. 끝. 자, ed랑 ing 두 개 남았을 적에 고민하는 케이스가 총 네 개가 나올 거라고 했는데 그 네 개 중에서 우리는 두 가지 케이스를 봤어요. 자, 정리 확실하게 일 번 비동사 뒤, 이 번은 접속사 뒤. 이해했죠? 비동사 뒤에도 ed, ing는 태로 풀고 접속사 뒤에도 ed, ing는 태로 풉니다. 능동태, 수동태. 그럼 태는 목적어 있으면 ing, 목적어 없으면 ed. 됐죠? 됐죠? 그리고 자동사는 ing, 이형식도 ing. 끝! 자, 나머지 두 개는 다음 영상에서.